야, 빨리 서서.
됐어, 됐어.
Integral 여기 둘 중에 하나가 변수야. 둘 중 적어도 하나가 변수야. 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있어? 뭐 dx 이렇게 되면 이거는 무조건 다 변수입니다. 계산하고 나면. 어? 예, 예를 들어주면 integral 뭐 1부터 x까지 뭐 2x dx 뭐 이렇게 돼 있어. 이건 100% x 제곱이 이렇게 해서 1부터 x까지니까 x 제곱 빼기 1 이렇게 해서 변수죠.
네.
그렇지. x에 대한 변수가 붙어 그지? 그런데 integral 두 개 모두 상수야.
잘 되죠?
이렇게 하면 얘는 계산해봐야 상수입니다. 상수. 그 값이. 알겠죠? 예를 들면 integral 뭐 1부터 2까지 x제곱 dx 이렇게 하면 x의 세제곱에 뭐 1부터 2까지 해봐야 8 빼기 1이니까 7이죠. 이렇게 상수죠, 상수. 알겠죠? 여기 이게 지금 계산하면 뭐가 돼요?
상수.
상수, 상수죠.
네.
상수. 얘는 계산하면 무조건 상수가 되죠.
그래서 상수.
그러지?
그래서 K.
여기도 아무리 백날 뛰어봐야 이게 상수지.
네.
그러니까 얘도 뭐라고 하는 거야? 상수. 무슨 말 이해 갔죠?
네.
여기 하나가 변수로 돼 있으면 양변을 미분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 중에 하나가 변수로 돼 있으면 그냥 양변을 미분해 버리면 되는 거야.
적분 안 하고요?
아, 이게 하나가 이렇게 이 중에 하나가 미분돼 있으면 뭐야, 변수로 돼 있으면 그 문제는 양변을 미분해야 풀리는 문제로 돌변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여기는 상수야. 그러면 얘를 뭐라고 놓는 거야?
K.
K라고 놓는 거야. 알겠죠? 이같이 그러면
옆에 넓어요.
Fx는 뭐가 돼? Fx는 2의 x 빼기 3k가 되죠. 이게 k니까.
네.
그렇지?
네. 아이고.
보고 있지? 응. 자, 그래서 k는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인데, 어? 이거 k라고 놨잖아요.
네.
자, 0부터 1까지 fx가 이것이니까 ft는 2의 t 빼기 3k dt 이렇게 됐지.
네.
자, 적분하면 얘 적분해봐야 그냥 그대로 2t 빼기 3k에 t 하나 붙여주자. 상수니까.
아, 네.
이렇게 하면 2에 빼기 3k 마이너스 2의 0제곱 빼기 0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2 빼기 3k 마이너스 1 이게 바로 k죠.
1. 네.
이게 넘기면 4k는 2 마이너스 1이지. K는 얼마야?
4
4분의 1 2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러니까 fx는 아까 2x 빼기 3k였는데 2의 x 빼기 3의 k가 4분의 1 2 마이너스 2.
2에 4분의 1.
자, 이제 fx 구해졌지?
네.
알겠지?
네.
이제 풀 수 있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
뒤에 적분도 해줘요?
이거 어?
뒤에 뭐 해줘야 돼요?
이게 끝이야.
아,
자, 이게 상수 상수지.
있는데 네.
그러니까 이 전체가 상수니까 얘를 뭐라고 놓으면 돼? K라고 놓으면 되겠지?
네.
그러면 fx는 뭐가 돼? Fx는 sin x 마이너스 k 이렇게 됐지?
sin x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자, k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ft 코사인 t dt죠. 그러지? 자, 그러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fx가 이것이니까 ft는 sin t 빼기 k 코사인 t dt 이렇게 됐지?
네.
뭘 치환할까요? 얘를 x라고 치환하는 거야, 이렇게.
sin.
알겠지? Sin t 마이너스 k는 x. 그렇죠? 자, t가 0일 때 x는 얼마야? 마이너스 k.
네.
그지? T가 2분의 파일 때 x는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됐지?
네.
여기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마이너스 k, 2분의 파이면 1 빼기 k 이렇게 이어졌지?
1 플러스 k 아니에요? 아,
응. 자, 그래서 계속 마이너스 k 1 마이너스 k 얘가 x야. 자, 이거 양변 미분하는 거야, 미분. 코사인 t dt는 dx 이렇게.
네.
이게 뭐라고? Dx라고.
음.
알겠지?
네.
그래서 x dx는 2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k 1 빼기 k 이렇게 됐지?
X 뒤에. 네.
집어넣으면 2분의 1에 1 마이너스 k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렇게 됐지?
1 마이너스 k.
그지? 합차 공식 1 마이너스 k 플러스 k. 응?
맞아요.
이거
마이너스 k인데 그냥 전개해요.
그냥 k 제곱으로 할게요. 이렇게 똑같은 것이니까 플러스 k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마이너스 k.
어차피 k 제곱이야. 마이너스 k 제곱 k 제곱 똑같은 것이니까.
네.
그럼 이거 없어졌지. 그래서 2분의 1에 1 마이너스 2k 이게 뭐야?
1 마이너스 k.
K. 그치? 양변에 2 곱해요. 그러면 2k는
2k. K는
왜 저렇게
1 마이너스 2k 응?
K.
어디?
아니, 이건 해요.
그러면 이거 넘기면 4k는
1.
1,
k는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그러니까 fx는 sin
사인
4분의
x 마이너스 k인데 sin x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네.
맞죠?
저거 옆에 거 지워주세요. 5번.
응.
끊어.